이뮨온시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이뮨온시아가 최근 한 달 동안 저점 대비 고점까지 세 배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어, 꾸준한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뮨온시아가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금일 재료에 대한 부분들과 더불어서 가격에 대한 부분들도 함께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저는 꾸준하게 제 개인 채널 안에서 이처럼 이뮨온시아에 대한 종목 브리핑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 삼만 분이 넘는 분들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세요. 어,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까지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뮨온시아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종목에 대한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이뮨온시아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뮨온시아가 갖고 있는 재료는 상당히 강력합니다. 현재 엔케이티세포 림프종에 대해서 임상 이상에서 우수한 치료 반응이 나와줬어요. 어, 실질적으로 이것과 같은 재료가 자, 최근에 이제 바이젠셀이 나왔습니다. 바이젠셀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자, 이처럼 엔케이티세포 림프종 치료제를 보유하고 있다. 자, 그럼 바이젠셀의 움직임은 어떨까요? 바이젠셀 또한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무려 여섯 배라는, 여섯 배라는 상승이 나와줬고, 현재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는 세 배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다. 그럼 이뮨온시아는 재료가 같은 만큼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우리는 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한 제가 이뮨온시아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종목에 대한 브리핑으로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근거, 그리고 어디까지 올려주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자, 이때가 언제죠? 십이월 십일일이죠. 이때 십이월 십일일이면 여기 바로 이 자리입니다. 목요일날. 목요일날 말씀드리고 금요일장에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이런 날, 이런 날에도 상승이 나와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일단 제가 십이월 십일일 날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것이다 라는 데 있어서 투자의 관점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이 현재 이뮨온시아 개인 종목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지금 금일 상한가를 올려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어, 물론 눌려준다 손 치더라도 우리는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고, 꾸준하게 이뮨온시아에 대해서는
자, 제가 이날 상한가를 올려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까요?
바로 이 재료에 대한 힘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날 이십팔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으나 종가 이십이 퍼센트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만약에 상한가까지 올려줬다라고 했을 때는 만 오천 원 넘는 상승이 나와줬을 겁니다. 자, 이뮨온시아가 그러면서 금요일장이 어떻게 됐죠? 고가 만 육천 원, 자, 종가 만 오천이백구십 원까지 올려줬어요. 결국 현재 이뮨온시아가 갖고 있는 강력한 재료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올려주기는 충분하다. 자, 그러한 가격을 달성한 만큼 다음 어디까지 올려줄지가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처럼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뮨온시아에 대해서 꾸준하게 종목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자, 재료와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 근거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십일월 십삼일이 어디죠? 여러분들 십일월 십삼일 바로 이 바닥 구간에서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이 캔들. 자, 바로 이날이 십일월 십삼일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랑을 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려면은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분석을 통한 가격이 나와준다. 자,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려면 왜 그러냐면은 바이젠셀 같은 경우가 동일한 재료로 급등이 나와준 타점이 존재한다. 자, 이뮨온시아 또한 동일한 재료로 현재 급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제가 이뮨온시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정보와 더불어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무료주 소통방 안에서는 제가 십이일 날 바로 금요일 장전 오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이뮨온시아가 전일 상한가에 올려주진 못했지만 이십이 점 일구 퍼센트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주주님들께서는 금일 자, 전일 종가인 만 사천백오십 원에서 만 사천삼백 원 사이에서는 매수하셔도 좋다. 매수 가능하신 분들은 매수하세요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처럼 꾸준하게 종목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우리의 이뮨온시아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자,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이뮨, 이뮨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공유해 드리면서 분석을 통한 가격을 도출해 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교육적인 목적으로 자, 이처럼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 공유를 해드리면서 실시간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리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또한 텔레그램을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나 종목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자, 이처럼 이뮨 상담이라고 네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어, 또한 두 번째 방법이죠. 설문조사 확인해 보면은 자, 이처럼 종목명 작성, 매수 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제가 꾸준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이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 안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을 매매하시면서 실제로 수익이 나시는 분들도 계시죠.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 이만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는데 하루에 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종목 추천해 드리는지, 참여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금요일날에 상한가 여섯 종목 같습니다. 그 중에서 경방이 이름을 올렸어요. 자, 경방 차트 보시면은 이처럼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당일 상한가를 올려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재료가 굉장히 강력하다는 거고, 제가 보여드리면 경방 같은 경우는 십이월 십일 금요일 같은 경우 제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매수 추천을 드렸죠. 자, 경방이 타임스퀘어 보유 부각사실에 조단위의 자산을 갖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당일 상한가를 올려줬습니다. 자, 그러면 한 종목만 좀 더 보시면은 최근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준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동양고속이에요. 이런 종목들 우리가 어디서 들어가야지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 자, 동양고속 같은 경우 제가 보시면은 두 번씩이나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린 종목인데, 자, 보시면은 제가 요 자리죠. 요 자리. 자, 십일월 이십일, 십일월 이십일 추천을 드렸어요. 몇 시에 추천드렸죠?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자, 이처럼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준다. 그쵸? 자, 이 종목 못 잡으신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제가 매수 추천을 드린 게 십이월 삼일, 십이월 삼일. 그렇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몇 연상 갔는지 볼까요? 요날 추천드리고 일, 이, 삼, 사, 오 연상을 올려줬어요. 자, 이런 종목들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준비한 선물, 자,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앞으로 십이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산타랠리 아직 오지 않았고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들어갔을 때 동양고속처럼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 저점에서 우리가 들어갔을 때 연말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이뮨온시아 추가적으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급적으로 좀 체크를 해봤을 때 이뮨온시아가 지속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부분이 지금 위치는요, 오십이 주 신고가 자리가 아니에요. 역사적인 신고가 자리입니다. 이처럼 굉장히 높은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개인들은 차익 실현 매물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수급적으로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현재 시간의 가격에서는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이 나와준 만큼 우리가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면서 지금 가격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또한 이뮨온시아에 대한 공시가 한 가지 나왔어요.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월요일날 됩니다. 월요일날. 그러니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보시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일 이후 월요일이죠. 월요일 이후에 이 일 동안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예요. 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월요일, 자, 화요일 양 이틀 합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확률이 존재하니까 이처럼 매매거래 정지 요건이라는 게 생겼겠죠. 자, 또한 자, 지정일, 지정 전일 종가보다 높을 경우 일 회 한하여 매매거래가 정지가 될 수 있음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월화 이틀간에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매매거래 정지가 된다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들은 뭐 매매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종목 뭐죠? 동양고속. 자, 이 종목 또한 이처럼 한 번, 두 번, 세 번씩이나 매매거래 정지를 맞습니다. 결국에 갈놈들은 간다는 거고 이렇게 정지를 맞아도 상한가 올려줘요. 상한가. 그쵸? 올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뮨온시아 또한 뭐 매매거래 정지가 걸리면은 이러니 저러니 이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뮨온시아뿐만 아니라 제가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단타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자, 이처럼 십이월 삼일날 같은 경우도 제가 소액으로 현재 단타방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나눠 갖기 위해서 단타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처럼 하루에 소소하더라도 이처럼 삼십에서 오십만 원씩 수익을 낼 수 있으면 상당히 좋다는 거예요. 저는 확실하게 먹을 종목들 상승이 나와줄 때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자, 구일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 현대약품을 통해서 이처럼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자, 금액도 눈으로 직접 확인이 가능하시고, 또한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자, 상한가 이연상 올려준 종목들, 이런 종목도 우리가 단기에 단타로 당일 매수, 당일 매도의 원칙으로 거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단타로서도 수익을 내어드릴 수 있도록 가격적으로 확실하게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는 만큼 어, 단타방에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속적으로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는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실시간적으로 해드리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어, 소통방 참여하시기 바라겠고, 자, 우리의 이뮨온시아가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댓글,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